Saturday Showdown. 디플러스 기아 대 한화생명 e스포츠.
돌아온 티원 광동 프릭스를 상대로 길었던 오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피오지에 선정된 Zeus 선수, Keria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티원의 승리 인터뷰 굉장히 많이 해봤지만 오늘만큼 함성 소리가 뜨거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Zeus 선수 먼저 승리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이겼는데 어, 너무 기쁘더라고요. 너무 기뻐서 네, 지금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어, 네.
기분이 좋아요.
어, 그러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Keria 선수의 승리 소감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승리가 많이 고팠는데 드디어 이겨서 조, 좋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팬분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것 같은데요. 자, Zeus 선수 오늘 삼십일 일 만에 주장인 페이커 선수가 복귀를 하셨습니다. 많은 팬분들께서 아마 궁금해하고 계신 내용일 것 같은데요. 재활은 잘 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상혁이 형 본인 말로는 괜찮다고는 하긴 했는데 사실 제가 본인이 아니니까 진짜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괜찮다고 하긴 했습니다.
음. 어, 괜찮다고 말씀하신 만큼 그만큼 회복이 잘 되고 있지 않을까 저희가 이런 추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Keria 선수 이렇게 페이커 선수와 삼십일 일 만에 같이 경기를 다시 하면서 합을 맞추는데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어, 월- 워낙 잘하던 형이시고 형이고요. 형이었어가지고 그리고 이, 저희 뭐 몇 년 동안 했는데 그 한 달 정도 잠깐 쉬었다고 뭐 바뀔 건 없는 것 같고 더, 더 오히려 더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오, 좀 쉬고 같이 했더니 오히려 더 팀합이 잘 맞았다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Zeus 선수 오늘 두 세트 모두 상향된 아트록스를 일 픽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만큼 이번 패치에서 아트록스의 중요도가 굉장히 높다고 판단하신 걸까요?
음, 일단 아트록스를 상향된 거 보고 그냥 이거는 딱 봐도 좋겠다 싶어서 여러 번 해봤는데 데미지가 너무 강해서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두 세트 모두 열렸을 때 기분 굉장히 좋으셨을 것 같아요.
어, 사실 두 번째 판은 긴가민가 하긴 했는데 그래도 열려서 네, 그냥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Zeus 선수가 두 판 모두 아트록스를 꺼냈지만 상대는 또 두 판 모두 레넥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경기 전까지 아트록스 대 레넥톤 상성이 오 대 십팔이었습니다. 레넥톤이 이렇게 압도적인 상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두 챔피언의 대결 구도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일단 <clears throat> 레넥이 초반에 더 세기 때문에 그걸로 잘 이용해서 아트록스를 잘 성장을 못하게 막아야 되는데 실제로도 오늘 경기에서 두두 선수가 되게 압박을 강하게 해서 좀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이제 또 현준이 형이 너무 좋은 타이밍에 잘 풀어줘서 두 판 다 그래서 너무 수월하게 잘 크지 않았나 생각 중입니다.
음. 네. 아, 후반까지 무난하게 갈 수만 있으면 아트록스가 더 좋다 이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Keria 선수 이 세트에는요. 일 세트와 같은 상체 pick을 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bottom이 바뀌어서 그런지 좀 더 압도적으로 경기를 끝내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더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오게 되신 걸까요?
음, bottom 구도가 바뀐 것도 있지만 이제 일 세트에서는 저희가 top 쪽에서 좀 수비적으로 게임을 했다면 정글이 이 세트는 또 현준이의 마오카이가 bottom에 와서 또 kill도 먹여주고 해가지고 많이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아, 좀 정글의 스타일이 달라진 것 때문이다라고 평가를 하시는군요. 네, 좋습니다. 오늘 어, Keria 선수 알리스타를 활용해서 지키는 플레이도 굉장히 잘해주시고 또 상대 주력 딜러인 제리를 넘겨주는 플레이도 굉장히 마- 잘 해주시면서 아, 공격과 수비를 굉장히 적절히 잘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런 공격할 타이밍과 수비할 타이밍 어떤 기준으로 플레이하시나요?
음, 팀원이 박아줘 하면 박는 거고 지켜줘 하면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굉장히 쉬운 방법이었네요. 그러면은 상대 원딜 입장에서는 Keria 선수의 알리스타 같은 알리스타를 상대할 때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까요?
어, 그거는 제가 지금 막 잘하고 있지 않아가지고 뭐 그냥 뭐 다른 알리스타랑 다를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를 게 없다. 이렇게 또 겸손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Zeus 선수 이 세트에 또 의미 있는 기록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제 구마유시 선수가 천 킬을 달성하게 됐는데요. 아마도 이 인터뷰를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인터뷰 보통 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구마유시 선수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딱 경기 끝나고 느꼈을 때는 민영이 형이 피오지인 줄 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아쉬워했는데 네, 그래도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 같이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 항상 화이팅입니다.
어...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세트에 구마유시 선수가 피오지인 줄 알았지만 Keria 선수가 피오지였잖아요. 그런 만큼 또 한마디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제 민영이가 받을 줄 알았는데 제가 받게 돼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아, 누구든 누구 누구에게도, 네, 민영이에게도 <laughs> 감사하고요. 그리고 천kill 축하하고요. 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쌓아서 많이 많이 쌓아서요. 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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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읍시다.
네, <laughs> 좋습니다. 많이 많이 더 킬을 쌓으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Zeus 선수 오늘 승리로 연패를 끊어냈고요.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경기력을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끌어올려야 할 텐데요. 어떤 점들을 좀 중점적으로 가다듬으실 예정일까요?
어, 사실 가다듬다기보단 지금 이제 또 저희의 장점들이 잘 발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특히 연습 과정에서도 그래서 사실 지금 저희가 순위가 아마 오 등인 걸로 아는데 전혀 그 어울리지 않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Zeus 선수의 이야기와 좀 일맥상통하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 Keria 선수도 플레이오프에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다 이런 인터뷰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믿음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음, 제가 좀 좀 이제 칠월 달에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이제 좀 오히려 그 상황을 감사하게 여기고 좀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다 생각해서 되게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딱 한 일주 전부터 뭔가 이제 좀 깨닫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롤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더 좋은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플레이오프 때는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뭔가 네.
잘하겠습니다.
아, 네. 상대 팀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뭔가를 여기서 더 깨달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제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인 리브샌드전만, 리브샌드박스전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오와 함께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직관도 오시고 집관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각오와 함께 팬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Zeus 선수.
음, 일단 오늘 경기하는데 너무 파이팅 넘치게 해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Keria 선수도 부탁드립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저희가 좋지 않은 성적이었어가지고 항상 경기장에서 더 많은 파이팅을 해주셔가지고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다음 경기 샌박인데 이제 풀업하기 전이니까 더 좋은 경기력, 오늘보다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고요. 어, 남아있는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